심각한 수질오염. 토양의 오염은 필연적으로 수질오염을 야기하기 마련이다. 당시의 상황이 어땠는지 영국인 비숍의 글을 보자. 서울 골목길에는 사방에 널린 도랑과 시궁창으로 가뜩이나 좁은 골목이 더욱 비좁았다. 도랑에는 초록색 점액질의 걸쭉한 오물이 고여 지독한 냄새를 풍겼는데 이는 집집마다 버린 분뇨와 쓰고 버린 하수 때문이다. 그런데 그 더럽고 썩은 시궁창에 발라의 아이들이 들어가 놀고 있었고 노점상들은 판자 조각을 시궁창에 걸쳐놓고 그들의 상품을 팔고 있었다. 개인 우물을 가진 곳도 상황은 심각했다. 마당의 반쯤은 두엄더미인데 여자들이 태연하게 그 우물에서 식수를 깃고 있었다. 미국인 언더우드 부인도 비슷한 글을 썼다. 조선의 좁은 하수로는 오물로 가득 차서 도로로 흘러넘쳤고 때문에 녹색의 이끼 낀 물웅덩이가 거리 곳곳에 가득했다. 그런데 그런 오물에서 여인네들은 야채를 씻어 먹고 있었다. 선교사 헐버트 역시 비슷한 이야기를 했다. 한국인들은 초보적인 위생상식도 없었으니 아무리 부잣집에 가도 상황은 다를 바 없었다. 청소를 기다리는 것보다 먼저 오물을 피해가는 것이 현명했다. 우물도 매우 오염되어 있었는데 오물이나 빨래를 했던 물, 더러운 하수가 근처에 그대로 버려졌다. 선교사 알렌의 글도 비슷하다. 서울은 어딜 가나 위생상태가 좋지 못했다. 대감들이 몰려 살고 있는 부촌도 별반 다르지 않았다. 고관댁 담장 아래로 하수로가 나 있었는데 씻고 버린 채소나 쓰레기들이 쌓여 있어 악취가 엄청났다. 하지만 대감들은 그런 길을 태연하게 가마나 말을 타고 지나간다. 이번엔 1899년 독립신문의 기사이다. 도성 안 개천의 물에는 악독한 냄새와 진위한 버러지가 나와 코와 입으로 들어가면 그 사람으로 하여금 병이 나게 한다.
도성 안에 있는 우물 또한 모두 대소변에 거름물이 스며든 것이니 그 물을 깨끗한 유리병에 담아놓고 좋은 현미경으로 볼 것 같으면 물 가운데 반드시 무수한 버러지가 있을 터이니 그런 물을 먹고서야 어찌 무탈할 수 있겠는가. 거리 청소의 시작. 그야말로 불결함은 조선의 명물이었다. 한양은 말할 것도 없고 조선 팔도 어디를 가나 마찬가지였다. 다만 사람들이 워낙 몰리는 시장에서는 따로 공중변소를 설치해놓기도 했다. 하지만 상황은 매우 열악했다. 일본인 혼마 규스케의 글이다. 시장의 중앙에 공동변소가 설치되어 있었지만 그것은 다만 짚으로 지붕을 엮고 거적을 두른 조잡한 것이었는데 주변에는 인분을 받아 먹으려 개와 돼지를 길렀기 때문에 사람이 들어가면 옆에서 기다렸다가 인분이 나오면 재빨리 받아먹었다. 때문에 그 모습을 보면 거의 구토를 하게 된다. 7세 이하의 아이들은 용변을 보고 나서 똥개가 핥아서 뒤처리를 하곤 했다. 물론 그러다 엄한 부위를 물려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내시의 길을 걸어야 하기도 했다. 결국 1894년 갑오개혁 이후 조정은 거리 청소에 관심을 갖게 된다. 조선에서만 살 때는 어디가 나쁜 줄 전혀 모르다가 세상 밖으로 나가보니 상황이 심각하다는 걸 깨달았던 것이었음. 당시 내무대신이었던 박영효가 경찰 업무에 위생 업무를 포함시켰다. 거리 청결에 대한 감시와 처벌을 앞으로 순검이 맡아 하도록 하라. 이어서 1897년 독립신문은 길거리를 깨끗이 하기 위해 공립 뒷간을 설치해야 한다는 주장을 펴기도 했으나 고종, 공립 뒷간이라니 쓸데없이 돈을. 그냥 앞으로 길가에 대변을 보지 않도록 하라. 이런 칙령이 반포되었을 뿐 공중변소가 설치되진 않았다. 공중변소가 처음 생긴 것은 1904년 6월 위생청결법이 제정된 이후부터였다. 당시 위생청결법의 내용은 이러했다. 집집마다 매일 쓰레기를 청소하되 준수하지 않는 자는 엄벌에 처한다. 공중변소를 만들 것이니 앞으로 노상 방변 방뇨는 금지한다. 우물의 불결로 질병이 발생하니 앞으로 우물을 청결케 한다. 똥구멍이 원수로다.
이때 가장 중요한 문제는 거리의 대소변을 없애는 것이었다. 때문에 집집마다 화장실을 설치해야 했으니 새롭게 수거 문제가 대두되었다. 또 위생회사 혹은 청결회사라 불리는 일본인 소유의 회사가 설립되었으니 이 회사에서 인부들을 고용하여 손수레로 분뇨를 실어 날랐다. 대신 거리에 대소변을 보다 발각되면 참담한 수모를 당해야 했다. 걸리면 뭇매와 벌금은 기본이었고 자기 오줌을 핥아먹어야 했던 이들도 있었다. 이때 일본처럼 1개월 징역에 처하자는 주장도 제기되었다. 하지만 가혹한 대응에 사람들은 내심 분노했다. 아니, 이건 너무 심하잖아. 아, 그럼 공중변소를 많이 만들던지. 급해서 바지에 지리게 생겼는데. 다달이 걷는 위생비도 서민들에겐 큰 부담이었다. 당시 조선인들은 공과금에 대한 개념이 없었으니 반발은 더욱 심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위생비를 내지 않으면 분뇨를 수거해가지 않았으니 애써 만든 화장실에 대소변이 대책 없이 쌓여가는데 어찌하겠는가. 뜨아, 직간이 넘쳐 터지려 하네. 때문에 위생비를 낸 집 문간에 붙여놓도록 한 표차를 몰래 떼다 자기 집에 붙여놓는 도둑질이 횡행하는가 하면 분뇨를 몰래 거리나 개천에 내다버리는 일도 잦았다. 이런 무단 투기가 어찌나 심했던지 거리가 예전보다 더 더러워졌다는 말까지 있을 정도였다. 하지만 예전처럼 마당 한편에 변을 말려 거름으로 팔 수는 없었다. 일제가 거름 판매를 일체 금지했기 때문에 위생회사를 거치지 않고서는 도저히 분뇨를 처리할 방법이 없었던 것이다. 반면 위생회사의 주인이었던 일본인들은 수거비를 받는 동시에 분뇨를 농촌에 내다 팔아 다시 이중의 이익을 챙겼다. 1908년 10월 대한매일신보 논설이다. 몇백만 명 한국인의 똥이 일본인의 손으로 모두 넘어가서 몇 천만석 거름의 이익이 일본인의 입으로 몽땅 들어갔다. 아, 똥꾸녕이 원수로다. 하지만 이후로도 쉽사리 길거리에 변을 싸는 행위는 그치지 않았다. 그래서 1910년대 신문사설에 자주 등장하는 말은 이러했다. 길바닥에 똥을 누지 말라.